제가 이거 방송으로도 예전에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거든요. 고기표 초간단 메추리알 장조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귀찮은 거 딱 싫으신 분들은 그냥 까져 있는 거 사주세요. 까져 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. 근데 간이 되어 있는 메추리알은 사서 많이 먹어봤지만 별로 맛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까져 있는 것만 사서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추리알, 진간장, 올리고당 요거 세 개만 넣어주시면 끝입니다. 올리고당은 집에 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. 없으면 설탕 쓰세요. 물은 메추리알이 잠길 때까지만 꽉 채워주시고 진간장 저는 한 백 밀리리터 넣었습니다. 올리고당은 그냥 세 바퀴 쭉쭉쭉 <laughs> 뿌려줬습니다. 끝이에요. 한 저는 한 이삼십 분 정도 졸였는데 한 요런 느낌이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물이 싹 날아가고 다 흡수됐죠. 자, 이제 먹어보기만 하면은 끝! 양이 좀 있으니까 덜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주시고 따끈따끈하게 새롭게 만든 거는 오늘 아침 밥상으로 내놨습니다. 먹어보니 말이 필요 없습니다. 뭐 다른 거 이런 거 저런 거 넣어줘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하는 거 좋아합니다. 건강 챙기려다가 편식을 너무 많이 하더라고요. <laughs>